2023년 11월 5일 추수감사주일 어린이 2부 샌드위치 전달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이번 샌드위치 전달 사진 영상 컨테스트 시상 시작해요. 첫 번째 순서는 찬양, 말씀, 그리고 기도로 이루어진 추수감사주일 예배였어요. 두 번째 순서는 성만찬 성례전이었고, 세 번째 순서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교회 각 부서들에게 전달하는 것이었어요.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성만찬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배 후 공과 시간에 샌드위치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또한 과천교회 이곳저곳 부서에 흩어져서 부지런히 샌드위치를 전달했어요. 우리가 안 들른 곳이 거의 없을 정도로 열심히 샌드위치를 배달했어요. 이제 시상식이에요. 1등, 2등, 3등 발표할게요. 영예의 1등은 하늘이 3학년 2반과 4학년 1반이에요.
감사합니다. 어린이 2부 화이팅! 사랑합니다.
영예의 1등은 생명이 4학년 1반과 4학년 3반이에요. 영예의 2등은 하늘이 4학년 3반과 4학년 2반이에요. 영예의 2등은 생명이 3학년 3반과 3학년 1반이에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영예의 3등은 하늘이 3학년 3반과 3학년 1반이에요.
감사합니다.
인사,
영예의 3등은 생명이 3학년 5반과 3학년 4반이에요.
동영상입니다.
1등, 2등, 3등 안에 들지 못했더라도 속상해하지 말아요. 달란트 나갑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마치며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했어요.